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거짓 신인 비례대표 사실상 일 번 후보가 선거운동 기간 내내 뭐했나? 신도들만 고생시키나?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거짓 신인이 공중부양한다, 뭐 축지법 쓴다, 박정희 비선이다, 이병철 양자다 이렇게 떠들어대면서 많은 사람들을 혼란을 줬죠. 그런데 비례대표 사실상 일 번이죠. 네, 법률상 일 번이 여자가 돼 있으니까 이 번이면은 이제 남자이기 때문에 이 번인데 사실상 일 번인데요. 선거운동 기간 내내 뭐 했나라는 거예요. 토요일, 일요일, 토요일, 일요일 이렇게 사 일이 지나갔는데도 그당 그 시에 보면은 많은 그러한 비례대표 뭐 후보라든지 에, 각종 뭐 당대표들은 심지어는 뭐 이준석 대표 같은 경우는 이십사 시간 동안 뭐 잠을 안 자고 선거운동을 하겠다. 네, 그리고 어, 또 뭐 김은혜 그 후보도 마찬가지죠. 뭐 이십사 시간 잠 안 자고 계속 그 선거운동 하겠다 막 이러면서 아주 열을 내고 있습니다. 이게 어떻게 보면은 뭐 제가 그자들을 뭐 지지하는 그러한 위치에 있지는 않지만 열심히 하는 거죠. 네, 그 선거에 대해서 진심을 보이고 있는 겁니다. 진심. 그런데 이 거짓 신인 보게 되면은 비례대표 사실상 일 번 후보인데 이거 뭐 길바닥에 나서지도 않아요. 네, 그리고 시장도 가지 않고 뭐 정책 토론도 자기가 이 정책 토론회도 개최해서 뭐 소상공인이 됐든 누가 됐든 간에 뭐 이렇게 얘기하는 이런 모습도 있어야 되고, 시민들을 만나기 위해서 공원이나 뭐 이런 데 가는 모습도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없습니다. 그 종교시설에서 신타령하고 뭐 천사를 주네 뭐 만에 막 이러고 이러고 있어요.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그래 보면 유튜브 보면은 막 신도들이, 그 사람들이 왜 제가 신도라 그러냐면은 신인님 신인님 하니까 신도라 그러는 거예요. 네, 왜냐면 이게 일반적인 입장에서는 이 신인이다 그러면 이제 예수의 몸을 입고 그리고 어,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영이다 해가지고 이자들이 이제 신인이라는 의미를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반 사람들은 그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, 신인이 무슨 뭐 새로운 어? 그러한 가수 뭐 그런 신인 말하는 거야 뭐야 도대체 이렇게 하지만 이들의 의미는 재림 예수의 몸 그리고 우주만물 창조신의 영이다라는 개념으로, 그러니까 신의 화신으로 이제 본인이 왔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. 그래서 그 신도들이 보면은 그냥 그 신앙심을 가지고 막 이렇게 뛰어다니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. 그러니까 나중에는 제가 처음에는 몰랐어요. 예, 처음에는 아 그냥 일반 지지자인데 되게 열정적으로 선거운동을 하는 그런 지지자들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, 나중에 선거 기간이 끝나니까 이자들이 그냥 막 신격화를 시키는 거예요. 막 신격화를 시키고 재림 예수인 이유 뭐 또 뭐 이 교주가 그냥 응? 무슨 메시아인 것처럼 막 이런 글을 써대고 막 앞에 나와서 증언하고 이런 거 보면서 아, 이자들이 신자들이었구나. 그리고 그 중심에 이 교주가 계속 사람들을 세뇌시키는 모습을 보여주는 거죠. 그래서 본인이 우주만물 창조신, 그리고 재림 예수다. 그리고 자기가 어떤 강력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어갖고 사람들에게 뭐 에너지를 준다. 그런데 강력한 에너지커녕 여덟 번 떨어졌습니다. 이제 내일이면 결과가 나오겠죠. 네, 아홉 번 떨어지는지 붙는지. 과연 우리 국민들이 이자에게 무슨 에너지가 있다라고 인정을 해야 하는 것인가. 국민들이 판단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. 네. 그 뭐 만사형통의 전지전능의 뭐 이런 신으로 자기를 잔뜩 포장하지만 그 결과가 무엇인가, 이런 것들을 우리가 여실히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. 오늘도 보니까 전화가 와가지고 이게 전화를 받으니 그냥 안녕하십니까 하면서 많이 듣던 목소리가 나오는 거예요. 그 교주 목소리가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야, 이 사람이 음? 국민들을 만나러 돌아다니고 이런 건 안 하고 이렇게 전화로 그냥 어, 돈, 돈 이용해가지고 이런 홍보나 해가지고 결국엔 사람들이 아, 이런 정치인인가 보다 이래 했는데 나중에 보면은 뒤에서는 우주만물 창조신, 그리고 지금 막 선거운동 아, 하고 있는 이런 사람들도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, 예, 보면은 나중에 아, 막 신격화시키고 있는 이런 모습, 예, 보게 되면은 아, 이자들이 이 정체가 하나의 종교 집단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자에 대한 이런, 에, 각종, 에, 이 정치적 그리고 에, 경제적 그리고 종교적 많은 어, 의혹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런 의혹들이 이제 선거 끝나고 나면은 철저하게 모든 게 밝혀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, 이번 선거 동안 많은 국민들이 냉정하게 봤을 거예요. 이자가 선거에 진심인가 아닌가. 진심이라면은 적어도 뭐 다른 그 당 대표들처럼 아, 발에 불이 나도록 어? 뛰어다니고 그러면서 이십사 시간 어? 이 유권자들을 만나겠다 하면서 잠도 안 자고 막 노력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야 되는 건데 그런 게 전혀 없죠. 네, 그리고 또 표 떨어지는 어, 재림 예수다, 뭐 신인이다 이런 거는 표 떨어지는 얘기거든요. 자기들 그 신도들한테나 통하는 얘기지 뭐 자기들 신도들끼리 모여가지고 뭐 자기 종교시설에 황제 뽑기 뭐 이런 놀이하는 거 아니잖아요. 일반 국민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선거에 나와가지고 국민의 선택을 받겠다라는 그러한 공적인 후보가 어, 재림 예수 타령을 하고 앉아있고 미륵 타령을 하고 앉아있다? 그 표 떨어지는 얘기죠. 표 떨어지는 얘기. 일반 국민들이 들으면은 야, 표 떨어지기 위해서 아주 용을 쓰구나, 애를 쓰고 있구나, 그런 부분들을 에, 비판을 안 할 수가 없는 것이죠. 네, 아주 기나긴 이 선거운동 기간이 이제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. 네, 얼마 안 있으면 이제 선거운동 기간도 끝나고 내일 오게 되면 이제 선거일이 되는 거죠. 네, 선거일이 되면은 이자에 또다시 아홉 번 떨어지느냐, 아니면은 이자가 진짜 에너지가 있는 자냐, 아니면은 아무것도 없는 자가 그동안 허풍을 떤 것이냐라는 모든 부분들이 드러나게 될 거다라는 것입니다. 지난 서울시장 대통령 선거에서도 뭐 예정된 것처럼 떠들어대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그 얘기 하지 말라고 제가 막 그랬습니다. 어? 그 예정됐다는 얘기 좀 하지 말아라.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진사, 대천명 이런 각오로 임해야지, 뭐가 예정이 되고 뭐가 그냥 응? 어? 뭐가 다 된 것처럼 결국에는 보기 좋게 떨어졌죠. 네, 대통령 선거 때 일 퍼센트도 얻지 못했고 서울시장 선거 때 겨우 일 퍼센트 넘어가는 그러한 결과를 만들어낸 것입니다. 아마 이런 선거에서 이런 식으로 진심이 없는 이러한 후보는 처음 보지 않, 않을까, 예, 국민들도 황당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.